최근 5년간 화재 사고 부상자의 40.6%, 사망자의 68.5%가 주택에서 발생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방은 우리 집을 지키는 가장 빠른 방법. 화재 사각지대 제로를 위해 소방시설법에서는 아파트와 기숙사를 제외한 모든 주택에 소방시설 설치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신축은 물론 기존 주택도 모두 대상이라는 사실. 그럼 주택용 소방시설의 설치 기준은 정확히 어떻게 되나요? 반드시 설치해야 하는 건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명 단독주택으로 분류되는 단독, 다중, 다가구 주택과 공동주택으로 분류되는 다세대, 연립주택이 대상입니다. 주택용 소방시설, 도민들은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내용을 알고 집에다가도 그 화재 감지기를 설치했습니다.
네, 저희 집도 설치 다 했거든요.
저희 집도 다 있어요, 소화기.
예, 알고 있어요.
들어는 본 것 같은데 잘은 모르겠어요.
아니요, 몰랐어요.
몰랐어? 나 알았는데?
나 몰랐는데?
아니, 집에도 소화기 있어야 돼.
주택용 소화기와 화재 경보기는 어디서 구할 수 있냐고요? 집 근처 대형마트나 인터넷 쇼핑몰에서 장보듯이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트에서 판매되는 거는 몰랐어요.
아니요, 몰랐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난 소방서에서만 하는 줄 알았어.
대형마트에도 그런 거 판다고 들었어요.
구비했다고 해도 바르게 설치해야 제 기능을 하겠죠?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는 화재. 화재 경보기는 벽으로 나누어진 각 실마다 하나씩, 그리고 소화기는 각 층마다 하나씩 비치해야 합니다. 한번 발생하면 삶의 터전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무서운 화재. 철저한 대비가 여러분의 소중한 가정을 지킵니다. 화재를 예방하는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 선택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안전한 강원도, 강원소방이 만들어갑니다.